아유, 감사합니다. 또 이렇게 꽃도 주시고. 네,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앵콜입니까? 여러분 앵콜입니까? 자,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대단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날씨가 꽤 추워요. 제가 이제 올라오기 전에 보니까 영하 일 도라고 나와 있더라고요.
가슴 따뜻한 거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아니 이게 무대에 무대에 서보지 않으면 모릅니다. 정말 얼굴 시리고요, 손 시리고요, 코 빨개지고 그렇거든요.
어, 너무 감사합니다. 네.
네, 드시라고.
오늘 하루 종일 정말 고생해 주신 우리 사회자께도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오늘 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끝까지 자리 뜨지 않고 지켜주신 여러분들 정말 많은 분들 함께해 주셨는데요. 상주 곶감 축제를 위해서 자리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, 그리고 또 전국 각지에서 찾아와 주신 우리 관광객 여러분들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리고 뜨겁게 환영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앞으로 상주 곶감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? 다시 한 번 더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? 자, 상주 곶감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제 여러분들 마지막 곡을 보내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곡 안 됩니까? 어떻게 시간 좀 괜찮습니까? 이천이십오 년 저도 새해 첫 행사인데 그냥 갈 수는 없겠죠? 헤어지면 그리웁고 만나 보이면 시들하고 다같이 몹쓸 것 이내 심사 다같이 짜자자자잔 짠 믿는다 믿더라 편치 말자 한우가 먼저 말했던가 하 생각하면 생각사록 죄 많은 애청춘. 하나 둘 하이 아 잘 있거라 하부산 항구야. 미스김 하나 둘 셋 넷. 미스김도 잘 있어요. 미쓰리도 안녕히 온다는 기약이야. 잊으랴마는 기다리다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, 버리지 마라. 하, 또다시 찾아오마 상주고 가마. 하나 둘 셋 넷. 눈물을 감추고 감추고 다같이 눈물을 감추고 짜자자자잔짠 이슬비 맞으며 헐, 나 홀로 걷는 밤길. 비에 젖어. 하나 둘 셋 넷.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. 하나 둘 셋 넷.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. 하! 청춘을 돌려다오. 다같이 젊음을 다오. 하나 둘 셋 넷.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. 다같이 못다한 그 세월도 태산 같은데. 다같이 가는 세월 잡을 수는 없질 않느냐. 청춘아 그래 청춘아 어딜 갔느냐. 하나 둘 셋 넷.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 벗을 스치면. 다같이 하나 둘 셋 넷. 군인 가노라 아버니 소식이 오네. 하나 둘 셋 넷. 그나기 사공이면 누가 뭐래나. 늙으신 늙으신 부모님은 내가 모시고. 다같이 잘한다. 마지막 하나 둘 셋 넷. 해랑화 피고 지는 섬마들에 하나 둘 셋 넷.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. 하나 둘 셋 넷. 열아홉 살 섬색씨가 순정을 바쳐 다같이 사랑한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서푸렐랑 가지를 마오 가지 이리 가지를 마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여러분 상주 곶감 축제 즐거우셨습니까? 즐거우셨어요? 보통 이렇게 제가 참 많은 지방 다녀봅니다만 지역문화 행사 이렇게 가면 저를 보고 너무 반가운 마음에 막 악수하고 끌어당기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뽀뽀도 하고 가고 어떤 사람은 어디 궁뎅이를 만지는지 그런 분도 있는데, 이야 역시 우리 상주시민 여러분들은 문화의식과 예절의식이 여기 다 양반들만 모였나봐요. 정말 너무 대단하시네요. 정말 딱 질서 있게 악수하고 돌아가시고 악수하고 돌아가시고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상주곶감 축제 재밌게 즐기셨습니까? 자, 내일까지 남아있는 상주곶감 축제 다시 한번 재밌게 즐겨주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매년 여러분들의 지역민 여러분들의 또 관광객 여러분들의 사랑받는 지역문화 행사로 자리매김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저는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찬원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노래 어떤 노래입니까? 진또배기 맞습니까? 자, 마지막 노래 함께 즐겨주시겠습니까?